피브이는 엔알티라고. 피브이가 엔알티가 이게 뭐 무슨 말이냐면은 좀 써볼까? 노트 정리 잠깐 해야 돼. Pressure. 아, pressure는 이제 파스칼 단위. 이게 볼륨이겠지? 볼륨. 볼륨은 Q, 이게 이제 포인트가 거의 단위 싸움이야, 단위 싸움. Cubic 센티미터. N이 몰수. Mole number. 그 다음에 R이 gas constant라 그래. 네, gas constant. Gas constant인데 이 값은 줄 거야. 아마 팔 점 삼일인가 그래. 이제 이거는 저기 주어진 값이야. 이거는 이제 켈빈 temperature.
Temperature?
어, 켈빈 temperature. 아, 식에 이제 이런 관계가 돼 있어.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원래 우리가 모래질 때도 했지만 가스는 모든 가스는 일 몰에 얼마라 그랬지? 일 몰의 볼륨이 아, 그렇지.
이십사 dm
네, 이십사 디. 근데 실제로 가스의 볼륨은 뭐에 의해서 영향을 받아? Temperature에서도 영향을 받고 pressure에서도 영향을 받지 않아, 그렇지? 아. 근데 우리가 이제 이 temperature와 pressure를 기준을 잡았을 때 이십사 디엠 큐브라는 얘기야. 이 temperature, pressure의 기준을 잡는 걸 우리가 에스티피라는 표현을 쓰거든. 근데 이제 이 표현이 약간 틀려. 나라마다 쓰는 게. 원래는 정확하게는 S, 에스에이티피 이렇게 쓰는 거거든. 우리 이제 A level에서는 이게 뭐냐면은 standard 아, ambient.
Atmosphere?
Ambient가 뭔지 알지, 그치?
온.
그냥 응, 일반 온도, 어, 일반 온도 이런 뜻이거든. 그러니까 원래는 ambient water 하면은 그냥 그, 그 cold water 아니고, 그치?
미안.
Room, room, 어, room. Room temperature랑 비슷한 말이거든. 이게, 이게 이십오 도야, 원래. 그 다음에 temperature하고 pressure. 음, 약자인 거. 근데 이제 에스티피는 이것도 이제 standard인데 이거는 이제 미국에서 주로 많이 쓰더라고. Standard temperature pressure. 근데 여- 여기서 pressure는 어차피 똑같아. 어차피 pressure는 어, 십만 파스칼 정도 되지. 아, 일 에이티엠인데 이 temper 여기서 temperature는 영 도씨를 기준이면. 그럼 영 도씨일 때는 일 몰의 볼륨이 이십사 디엠 큐브가 아니라 온도가 낮으니까 볼륨이 좀 작아지겠지, 그치? 볼륨이 실제로 이십이 점 칠로 계산을 한다고. 우리나라는 이십이 점 사로 계산을 하고. 그게 이제 또 압력을 기준으로 잡을 때 조금 틀려서 그래, 이것도. 어쨌거나 근데 우리는 어, 이게 이 기준이 이십오 도씨 일 에이티엠이야. 아, 일 에이티엠.
십만 파스칼. 아, 그렇지. 그러면은 만약에 온도하고 압력이 틀려지면, 어? 가스의 볼륨이 가스의 볼륨이 몰수랑 어떤 관계가 있냐라는 식을 나타내는 게 피브이나 엔알티야. 아, 요거를 타이틀을 뭐라고 그러냐면은 이 식의 타이틀을 ideal gas라 그래. Ideal gas. 왜냐면은 이 식은 일반 가스에는 적용이 안 돼. 일반 가스는 적용이 안 되고 우리가 실제로 존재하는 가스가 실제 가스고 real gas고 그 가스가 실제로는 이러이러하다라는 어떤 가정을 했을 때 이 식을 쓸 수 있다는 얘기야. 가정을 했을 때. 아, 그러니까 여기에 들어가는 가스는 다 ideal gas에만 적용된 거지 실제 가스에 적용된 건 아니야. 그러니까 값 차이가 좀 나겠지, 실제로는. 정확하게는 안 나더라도. 그래도 우리가 이 식을 세우기 위해서는 가스가 어떻다라고 정해놔야 된단 말이야. 아, 그걸 우리가 ideal gas라 그래서 이 식을 ideal gas equation이라는 표현을 써. 아, 그러면은 다시 가스의 어떤 몰수랑 온도, 볼륨, 압력 간의 관계. 그러면 거꾸로 압력이나 온도가 틀리면 가스의 몰수도 뭐한다? 틀려진다 이런 얘기지. 그거를 계산하는 거야. 우리가 이거를 이제 고정적으로 놓고 계산하는 게 아니라 온도가 틀려지면 압력이 틀려지면 몰수가 어떻게 될까? 이걸 계산한다는 얘기지. 아, 그래서 이 ideal gas equation의 어떤 assumption이라고 그러거든. Assumption. 일 번 molecule 아, move freely. 진짜 완전히 이제 이게 이게 뭐 이건 조건은 아니야 이게. 실제로는 진짜 막 자유롭게 움직여야 돼. 그러려면 그다음에 삼 번이 볼륨이 제로. 볼륨이 제로를 어떻게 하냐면 써야 되냐면은 어, the volume occupied by molecule. 무시한다 이런 얘기야. 그러니까 실제로 그냥 볼륨이 없다 이렇게 표현하면 돼. 볼륨이 실제로.
다시 ideal 가스라는 놈은 엄청나게 자유롭게 움직여야 돼. 근데 이 조건이 attraction, 원래 이제 intermolecular attraction 있잖아. 어? 가스가, 가스들이. 근데 왜 없다고 하잖아. 이게 제일 중요해. 요거랑 요게 제일 중요해. 볼륨이죠. 이건 뭐 별로 뭐 말이 뭐 이렇지만 그냥 볼륨이 없다는 거 가정을 하는 거야. 아, 그 다음에 이제 elastic collision은 충돌을 하는 과정에서 에너지 손실이 없어. 그런 충돌을 일어나지 않거든, 실제로. 아, 그대로 에너지가 그대로 전달된다. 충돌이 일어나는 거야. 그러면은 우리가 요거 요거 요거하고 요거 요거만 봤을 때 요거만 봤을 때 ideal 가스에 가장 가까운 놈은 뭘까? Ideal 가스에 가장 가까운 실제 가스는 뭘 것 같아?
볼륨이 없는 가스가 있어요?
어, hydrogen. 제일 작잖아. 제일 작은 게 볼륨 무시할 수 있는 거 아니야? 어? Hydrogen. 그러면은 hydrogen이 ideal 가스에 더 가까워지려면 온도가 일반적으로 어때야 될 것 같아? 높아야겠지. 온도가 높으면은 어? 빨리 움직이니까 attraction이 없잖아, 그치? 그 다음에 pressure는 어때? Pressure는 커야 되겠지. Pressure 작아야 되겠지, 그치? Pressure가 작으면 입자 사이 간격이 넓으니까 점점 공간이 넓어지면 그 전체 공간에 대해서 입자의 어떤 볼륨은 너무 작으니까 무시할 수 있을 거 아니야, 그치? 예, 그거랑 관련된 거지. 다시 되게 간단해. 우리가 가스는 일 몰이 이십사 디엠 큐브다 그런 거는 이십오 도씨 일 에이티엠일 때 가능한 거야. 근데 만약에 온도나 압력이 바뀌면 가스의 볼륨이나 몰수 이런 것들도 틀려진다고. 근데 무작정 가스의 종류가 많으니까 어? 그 가스 종류로 해서 막, 막 대입하는 게 아니라 그 가스들이 ideal 가스다라고 가정을 하고 계산을 하는 거지. 근데 실제로 ideal 가스는 실제 가스랑 틀리겠지만 이런 조건들을 맞추면은 ideal 가스에 가깝다 이 얘기야. 그런 상태로 그냥 계산을 하는 것 뿐이야. 우리가 이거 이거지. Assumption 말고 그냥 보통 걔 PV NRT 갖고 계산하면 그냥 계산하는 거야. 이게 어떤 가스든 간에. Ideal 가스가 아니겠, 아, 아니겠지만 당연히 실제 가스지만 ideal 가스하고 비슷한 형태로 하는 거지, 그치? 비슷한 형태로 하겠다는 거지. 됐어? 음, B번. 연결되는 문제라서 그냥 갖고 왔어. Nitrogen gas contain nitrogen molecule from butane cross. 뭐 이런 건 그냥 어려운 문제 아니야. 어, 뒤에 일 번 같은 경우 nitrogen 그냥 그리면 돼.
예.
하나, 다섯 개지, 그치? 이렇게 그리는 게 제일 편하지, nitrogen. Triple bond. 이렇게.
그 다음에 어, 이 번 calculate number of nitrogen atoms 해가지고 이 번은 굵은, 굵은 글자 중요하다 그랬어. Atoms 굵은 글자. 어, 오 점 육 그램의 nitrogen 가스. Avogadro constant 이렇게 물어보니까 일단 몰수 구해야 되지. 왜냐하면 Avogadro constant는 일 몰당 육 점 공이 곱하기 십의 이십삼 승계니까 어? 몰수 계산하자. Mole of, mole of nitrogen gas. 십사? A level도 math 거의 비슷해. 이십팔 분의 십사 곱하기 이지. 곱하기 이에다가 오 점 육. 몇 몰이야 이거? 이십팔 분의 오 점 육이면은 딱 떨어지나?
딱 떨린다.
오 점 육 나누기 이십팔 해봐 빨리.
십일 고수요.
어? 이십팔 나누기 오 점 육. 오 점 육 나누기 오십. 영 점 이 딱 떨어지지. 그치? 영 점 이 몰. 아, 그러면은 이 molecule, 이 엔투 molecule이 영 점 이 몰이 일 몰당 육 점 공이 곱하기 십의 이십삼 승계 molecule인데, molecule이 아니라 이게 이제 엔투는 이건 molecule이고, 이 molecule에 atom 몇 개 있어?
두 개.
아, 두 개 있으니까 이거 곱하기 이, 이걸 꼭 빼면 안 되지, 그치?
Number of atom이었어요?
아, number of atom. 그래, 문제가. 그러면은, 어, 얼마야? 영 점 사에다가 육 점 공일 곱하면, 어, 영, 영 점 사 곱하기 육 점 공이는 이 점 사공팔, 이 점 사공팔 곱하기 십의 이십삼 승 이렇게 쓰면 되겠지, 그치? 그러면 이 점 사일 이렇게 돼요. 그 다음에 삼 번. 삼 번은 그냥 공식을 써봐. Sample of nitrogen 해가지고 피브이는 NRT, N, R, T 이렇게 쓰고, 어, sample of nitrogen gas가 지금 occupied 백팔이 볼륨이지. 이십오 도씨가 온도고 pressure가 나와 있고 use ideal gas equation 해가지고 식도 나와 있잖아. Number of molecule 이거 바꿔야 돼. 이게 이제 N은 뭐 하는 거야? N은 피브이분의 알티. 그냥 대입만 해주면 되겠지.
음.
P가 단위가 파스칼 맞지? 일 점 삼육 곱하기 십의 오 승.
십의 오 승 곱하기 볼륨 조심하라고. 볼륨이 백팔이야. cubic centimeter야. 그러면 백팔 이렇게 써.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육 승 해줘 그냥 이렇게. cubic meter로 바뀌게. 그 다음에 R이 밑에 나와있지. R가 팔 점 삼일 삼 값 나와있고, 그 다음에 T, T가 켈빈 temperature니까 이십오 도 더하기 이백칠십삼 이렇게. 이 시간 개수 그냥 계산기만 놓으면 되는 거지, 그치? 계산해봐.